안 좋은 거예요. 돈을 적게 준다는 거거든. 오늘의 주제는 수습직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견습생, 준비생 같은 그 개념인 거죠.
그럼 수습직원은 정규직이에요? 비정규직인가요?
그거는 상관없어요.
음.
정규직이어도 수습직원이 될 수 있고, 계약직이어도 수습직원이 될 수는 있어요. 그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수습은 뭔가 필요한 절차나 계약서에 언급해야 되는 내용이 있을까요?
네, 이 부분을 좀 주의해야 하는데, 이 수습이라는 걸 두려면은 꼭 그 회사의 취업규칙이나 근로계약서에 반드시 명시해야 돼요. 기간이나 그 내용들을 분명히 정해야 합니다.
수습 기간은 얼마나 오래 둘 수 있는 건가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수습직원 하면 3개월이라고 생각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그거는 법에 없어요. 그래서 일주일을 하든 1년을 하든 이거는 근로자랑 그 사용자가 서로 합의만 하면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음.
그 기한은 제한이 없는 거예요?
네. 그런데 법에 그 기한에 제한이 없다 하더라도 근로자가 싫다고 하는데 무한정 길게 할 수는 없어요.
수습 기간을 연장할 수 있는지 없는지가 궁금한데 이걸 좀 명쾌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도 저희 고객사 중에 좀 큰 곳이 이번에 이제 수습 기간을 좀 더 늘릴 수 있냐라는 자문이 온 적이 있어요.
음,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세모예요. 왜냐면 반드시 근로자랑 합의를 해야 돼요.
음. 취업규칙에서 정한 기간이 있다고 하더라도 늘릴 수 있지만 아무렇게나 늘릴 수 있는 게 아니라 근로자가 동의해줄 때만 늘릴 수 있다.
네네, 맞아요.
음.
보통 수습기간이라고 하면 급여를 적게 주는 게 합법적인 건가요?
네, 결론적으로는 맞아요. 근데 이제 법에서 문제되는 건 최저임금이 그 사람의 급여일 때가 문제돼요. 그러면 수습기간에는 최저임금보다 더 적게 줄 수 있냐? 이제 이게 포인트인 건데 결론은 맞아요. 90%까지.
수습기간이 1년이면 1년 내내 그 90% 임금을 받는 건가요?
아니에요. 그것도 또 주의해야 돼요. 임금의 90%를 줄 수 있는데 그 기간이 3개월까지만으로 제한돼 있어요.
음. 만약에 근로자가 동의를 해도 안 되는 건가요?
맞아요. 안 돼요.
길게 교육을 받지 않아도 바로 실무에 투입될 수 있는 이런 일을 하는 부분은 어떻게 되나요?
법에서 이제 예시를 들고 있는 게 택배원, 주유원, 단순 제조 업무, 배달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최저임금법의 수습기간 동안 90%만 줄 수 있다 하더라도 그런 직종에 계시는 분들한테는 최저임금 이하로 줄 수 없어요. 수습기간이라도 최저임금을 줘야 한다.
무조건.
네.
일반적으로 수습 직원은 아무 때나 해고할 수 있다라고 알려진 것 같아요. 이게 맞나요?
이게 제일 중요하고 사업주분들이 제일 오해하시는 부분이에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해고를 한다거나 이러면 절대 안 돼요. 이건 바로 부당 해고에 해당해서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수습 직원을 해고하는 그 과정에서 실제로 분쟁이 일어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 최앤리가 이제 회사를 대리해가지고 이 소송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우여곡절 끝에 겨우 이겼습니다.
직원을 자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부득이하게 회사가 수습 직원을 이제 정리해야 한다고 한다면은 반드시 처음부터 근로계약을 체결할 때부터 그 기준이 명확해야 돼요. 정확히 얘기하면 객관적인 업무 지표, 평가표가 있어야 하고 그거를 이제 수습 직원한테 공유해줘야 돼요.
음.
그래서 단순히 뭐 잘함, 못함 혹은 뭐 OX 이런 식으로만 평가하는 건 안 되고, 예를 들어 점수를 1점부터 5점부터 해가지고 어떤 구체적인 업무 지표에 대해서 기재한 다음에 점수를 이거를 평가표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거를 이러한 종류의 걸 우리가 평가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 반드시 중간에 꼭 중간 평가 같은 걸 하고 그분들이 개선될 수 있도록 가이드를 해줘야 돼요.
말씀하신 중간평가나 가이드 했던 것들은 어떤 자료로 남아있는 게 좋을까요?
문서로 남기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일 좋은 건 메일로 보내는 게 좋겠죠.
수습 직원을 안타깝게 해고해야 할 경우가 있을 때 또 주의해야 될 절차가 있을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해고 예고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수습 기간에는 다음 날에 정당한 그 평가 지표를 갖고 내보낸다고 하더라도 한 달 기간 여유를 줄 필요는 없고 바로 빠이빠이 할 수 있어요. 그래도 해고 예고 수당을 주지 않아도 돼요. 이게 근로기준법에 나와 있습니다.
아,
근로기준법에는 3개월 이내에 직원을 내보내는 경우에는 해고 예고 수당을 주지 않아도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6개월 정도 수습 기간인 경우에 4개월 차 때 만약에 빠이빠이를 해야 한다면 해고 예고 수당을 줘야 돼요. 3개월이 넘었으니까.
음.
오늘 내용은 잘못하다가는 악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사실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동전의 양면이에요. 수습 기간 중이시거나 수습 기간을 할 근로자분이시면 이걸 빠삭하게 알고 계시면 사용주들이 이런 걸 제대로 지키지 않았을 때 본인의 권리를 잘 방어할 수 있어요.
혹시 최앤리는 기업 전문 로펌이지만 근로자를 위한 상담도 해주시나요?
아, 당연하죠. 저희 고객들 중에 상당수가 근로자이거나 임직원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네, 지금까지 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수습 직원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사실 좀 예민한 이슈일 수도 있는데 예민한 이슈일수록 중요한 이슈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거 유용하게 여러분들의 지식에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보시고 또 구체적으로 궁금하신 내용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 변호사들이 직접 또 제가 직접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